한국도 핵무기를 가져야 궁극적인 자주국방이 가능할 것입니다. 중국이 허풍이라고는 하지만 언젠가는 대함탄도미사일이 성공할 거라고 봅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요. 좋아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핵무기 가지는 거 적극 찬성. 무슨 이유로 네티즌들이 그렇게 반응하고 댓글을 달았을까요? 한번 같이 봅시다. 최근 중국이 타클라마칸 사막에 미국의 항공모함 모형을 만들어 놓고 자칭 항모 킬러 미사일을 실험할 것으로 보이는 사진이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중국의 이 미사일들이 실제 항모에 위협이 된다 아니다라는 논란들도 많았는데 한국도 천궁의 UAE 수출이 확정된다면 이 미사일들을 방어할 수 있는 발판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데요. 최근 파이낸셜 타임스는 지난 20여 년간 미국과 한국, 일본, 대만과 중국은 팽팽한 균형을 맞춰왔지만 중국의 급격한 군사력 확대로 미국과 동맹국들이 열세에 놓일 수도 있는 위기에 처했다라는 특집 칼럼을 게재한 바 있습니다. 이런 시각의 바탕에는 기존에는 중국군의 물량의 우위만이 강조되었지만 최근에는 미국의 계산보다도 훨씬 빠르게 현대화를 진행하고 있는 중국군의 모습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중공군이 신장웨이우얼 자치구 지역에 미군의 항공모함 구축함 모형을 설치한 미사일 시험장의 사진이 공개되면서 큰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야, 북한이 이런 거 만든 거나 마찬가지 아닌가? 북한이나 중공이나 역시 같은 공산당이라 비슷하구먼 하고 웃어넘겼겠습니다만 한편으로는 중국이 그동안 미 항공모함 전단을 격침할 수 있다며 자랑해온 일명 항모 킬러 사거리 1, 800km의 DF-21과 일명 곰 킬러라는 사거리 3, 4000km의 DF-26 대함 탄도 미사일 SBM이 진짜 고정 타깃뿐만 아니라 탄두 부분에 유도 장치를 달아서 이동하는 목표인 항공모함까지 맞출 수 있다는 것이냐 라는 설왕설래에 더한 싸한 느낌이 들었던 것도 사실인데요. 사진들이 공개되기 불과 며칠 전에는 마크 밀리 미 합참의장이 중국 측은 우주선 실험이라고 주장했던 지난 8월의 발사 실험을 극초음속 미사일 실험으로 기정사실로 하며 스푸트니크 순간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에 매우 가깝다고 생각한다라고 밝히면서 중국의 군사기술을 인정하는 발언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수십조의 항공모함을 수백억에 불과한 미사일로 잡을 수 있다며 이제 미국은 천문학적 금액을 투자해 항모를 사느니 DF-26 미사일 238기를 사는 것이 낫다라고 큰소리쳤던 것들도 모두 허풍만은 아니었을까요? 특히 미국과 맞붙는 분야에서의 중국에 대해서는 당연하게도 더욱 신뢰하지 않는 분위기가 훨씬 많습니다만 특이하게 중국의 이 대함 탄도탄 SBM에 대해서만은 가능하다 vs 허풍일 뿐이다라는 찬반양론도 나오면서 은근히 중국이 진짜 엄청난 것을 만든 게 아닐까 하며 두려워하는 느낌도 드는데요. 최근 공개된 이 사진들에서 주목할 부분은 이 사진들의 출처는 미 정보기관이 아닌 민간 위성 회사라는 것인데, 바로 우리 회사는 꽤 괜찮은 위성 사진을 제공합니다라는 것을 홍보해보려는 목적이 보이는 것입니다. 미국의 정보기관이 기밀인 군 정찰위성의 능력을 공개할 수는 없기 때문에 민간 회사의 사진을 이용해 중국군의 정보를 제공했을 수도 있겠지만, 미국의 존 커비 국방부 보도관도 그 위성사진을 본 적이 없다라고 한 것을 보면 백사기술의 비즈니스 차원이 맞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한편 중국에서 이런 모형을 만들고 공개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는데요. 2013년에 중국 환추왕은 아르헨티나군 사이트를 인용해 머나먼 아르헨티나가 중국군의 동태를 관찰해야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당시 중국이 일부러 아르헨티나에 사진을 흘려서 선전전을 한 것이라는 분석이 저 배점이었고, 이번 사진도 비슷한 경로나 동기가 있는 것이 아니냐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진의 모형들에 난온이나 파괴된 흔적들이 없는 것을 보면 만약 중국이 여기를 타깃으로 진짜 실험한다면 과거에 했던 것이 아니라 앞으로 미사일 실험을 하겠다는 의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로가 없는 고정 건조물로 만들어진 구축함은 정박 중인 목표물을 가정한 것이고, 항공모함 건조물에는 양쪽에 선로가 있는 것으로 보아 이동하는 목표물에 대한 실험을 상정한 것으로 보이는데, 중국은 DF-21D를 2006년에 개발 완료하고 2010년에 배치했습니다. 2010에서 2013년에 실수한 발사 실험 결과 CP는 20m이고 미 항공모함과 같은 크기의 목표에 명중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만 그것은 고정 목표물에 대한 것이었고, 2015년 열병식에서 공개한 DF-26은 2016년에 조종할 수 있는 탄도 기술을 완성하고 2018년에 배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SCMP는 소식통을 인용해 중국이 작년 8월 DF-21과 DF-26 두 발의 중거리 미사일을 중국 북서부 칭하이와 동부 저장에서 발사해 하이난과 파라셀 군도 사이에 떨어졌다고 보도한 바 있는데요. 그 결과에 대한 증언은 분분합니다. 일부에서는 항해 중인 배를 표적으로 한 결과 거의 동시에 배를 직격해 침몰시켰다라고 하고, 일각에서는 명중시키지는 못했고 인근 해역에 떨어졌다라고 했습니다만, 미국의 인도 태평양군 사령관도 중국군은 움직이는 표적을 향해 ASBM을 테스트한 것까지는 인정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지금 사막에서 또다시 저런 대형 건조물을 만들고 실험을 하는 것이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목표가 있는 진짜 실험을 위한 것이라면 2020년 8월 시험에서 명중했다는 증언은 거짓이 되는 것이고, 이전부터 항모 킬러 미사일로 공격하는 이미지나 열병식에서 허세를 부려왔지만 움직이는 항모를 격침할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된 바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은 2000년 이전부터 ASBM 개발에 대해 공표를 해오면서 2010년에는 DF-21D가 중 저속의 이동 목표에 대한 공격이 가능하다며 세계 최초의 무기 시스템의 개발에 성공하여 배치했다고 발표한 바 있고, 또 2013년에는 차이나 네트에 항모 공격 시뮬레이션을 보여주면서 로켓군의 미사일 여단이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항모와 순양함 등에 약 54발의 DF-21D나 DF-26을 발사할 경우 미군은 요격에 실패할 것이고 항공모함의 갑판이나 격납고는 심각하게 파괴되어 침몰하지 않더라도 괴멸적인 타격을 입을 것이라고 위협한 바 있는데 역시나 모두 선전전이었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한편 올해 1월에 이란 인근 해상에 있던 니미츠 전단에는 비상이 걸렸었는데요. 바로 이란에서 니미츠 전단에 미사일을 발사한 정황이 포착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란의 사막에서 발사된 5발의 탄도미사일 중 2발이 전형적인 대함 탄도미사일이 비행 패턴으로 800km 떨어진 니미츠 전단으로 접근해 오고 있던 것입니다. 초비상에 빠졌던 니미츠 전단은 미사일이 최대 탄도고를 찍은 후 예상 탄착 지점이 계산되자 안도할 수 있었는데 이 미사일들은 항모로부터 180km 떨어진 한바지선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후 이란 국영TV는 해상의 모해 표적에 대해 신형 대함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훈련을 실시해 해상에서 이동하는 표적을 정확히 타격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만 미군은 이동하는 표적이 아니라 고정된 표적선에 발사한 것이고 두 발 중 한 발은 20마일 즉 32km 옆에 떨어져 자칫하면 큰 사고를 낼 뻔했다라며 전혀 다른 발표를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란은 항행 금지구역조차 선포하지 않고 공해상의 민간 선박의 항로에 미사일을 쓴 것입니다. 이란은 지난해 7월에도 호르무즈 해협에 미국의 모형 항공모함을 띄워놓고 대량의 미사일을 동시에 퍼붓는 훈련을 실시한 뒤로는 미국의 항모 따위는 얼마든지 격침할 수 있다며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는데요. 사막에 모형 선박을 만들어 놓은 중국이나 하는 짓이 판박이네요. 히읗. 아마 미 항모전단이 너무나 무섭기 때문이겠지요. 세계에서 오직 미국만 가지고 있는 10만 톤급 초대형 항공모함에는 4에서 50대의 최신의 전투기와 전자, 전기 조기 경보기가 있고 항모전단을 구성하는 호위함들과 잠수함들에는 수백 발의 미사일들이 있습니다. 항모전단 한 개만 있어도 어지간한 나라 하나는 괴멸시킬 수 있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니죠. 특히 중국은 1958년과 1996년 이후 3차 대만해협 위기 당시 항모를 동원한 미국의 압박에 밀려 퇴각하는 굴욕을 겪은 바도 있고 이란과 북한이 시끄럽게 할 때마다 미국은 항모전단을 접근시키면서 조용하게 만들었던 적도 몇 차례 기억이 납니다. 그 때문에 미국의 적성국들은 탄도미사일을 이용해 항모를 잡겠다는 기술을 연구해왔는데 일반적 대함미사일은 호위함들의 방공망을 뚫을 수 없지만 초고속으로 낙하하는 탄도미사일은 요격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란도 2011년 중국의 DF-22를 보고 칼리자 파주를 개발했고 북한은 2017년에 이란의 기술을 응용한 것으로 보이는 KN-17을 열병식에서 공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들은 ASBM을 내세워 항모를 격침할 수 있다고 큰소리치고 있지만 미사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부정적인 의견도 많습니다. 현존 기술로는 초고속 탄도 비행체로 수천 km 밖에 이동 표적에 명중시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는 이유인데요. 탄도미사일이 약 2000km의 거리에서 시속 60km의 속도로 움직이는 이동 표적을 정확히 때리려면 위성이나 정찰기를 통해 표적의 좌표와 속도 방향의 방위각까지 미터 단위 이내의 오차로 실시간 수집해 탄도 계산에 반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표적 정보뿐만 아니라 미사일 발사 원점 좌표, 고도, 미사일의 속도와 방향 등을 정확히 산출하고 여기에 풍향, 풍속, 온도, 기압값을 실시간으로 산출해 계산에 대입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극히 짧은 시간 동안 이런 오차까지 보정된 계산을 하려면 미사일 지휘소와 위성이나 정찰기 그리고 미사일의 연산 장치에까지 모두 슈퍼컴퓨터급 연산 능력이 있어야 하고 한순간도 끊기지 않는 초고속 네트워크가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런 위성 능력이 있느냐도 의문이고 위성 지휘소 미사일에 슈퍼컴퓨터를 탑재할 능력이 있느냐는 더욱더 더욱더 의문이지만 그렇게 했다고 해도 미국은 이미 위성통신을 교란하는 장비를 배치해 놓았기 때문에 모두 의미가 없다는 말도 합니다. 그리고 항공모함이 느릿느릿 움직이는 최적의 상황이라고 쳐도 최대 사거리까지 탄도미사일이 가는 데는 거의 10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항공모함은 상당히 멀리까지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ASBM에 핵탄두를 탑재해 명중은 아니더라도 비슷한 곳에 떨어뜨리기만 하면 항모를 파괴할 수도 있을 것도 같은데요. 항모 킬러가 불가능하다고 보는 사람들은 ASBM이 접근하더라도 미 항모전단 이지스함의 SM-3 미사일에 격추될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합니다. 격추되지 않기 위해 사거리가 길고 속도도 빠른 미사일을 쓴다면 비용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빨라지는 만큼 중간의 궤도 수정은 더 어려워지고 조금만 수정하더라도 엄청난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으니 명중률은 내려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더불어 미사일 기술만은 최고 수준이라는 러시아가 개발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보면 현재로서는 어렵기 때문이 아니겠냐라고 하기도 합니다. 실제 소련은 세계 최초로 대함탄도 미사일을 개발한 바 있지만 당시의 CEP는 수백 미터 수준이었고 핵탄두를 장착해서 쏘면 가능할까?
정도여서 개발을 중지했다고 합니다. 우리 한국도 작년에 국방과학연구소가 국산 KTSSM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시험 발사에서 해상 표적을 놀랄 만큼 정확하게 명중시키는 사진 자료를 공개하며 대함 탄도미사일 운용을 위한 기술적 잠재력은 있다는 것을 증명한 바는 있지만 이것도 어디까지나 고정 표적이었습니다. 중국은 대함 탄도미사일로 미 항모를 잡을 수 있다, 항모는 돈 낭비라고 주장하면서도 자기들도 천문학적 돈을 들여 초대형 항모를 두 척이나 건조 중이기도 합니다. 정말 필살병기면 미국도 그냥 똑같이 만들어서 곰등지에 배치해버리면 끝나는데 말이죠. 아무리 그래도 중국이 만들 수 있는 것을 미국이 못 만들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직은 상상하기 어려우니까요. 니미츠급의 크기는 전장 333m에 전폭 78m로 상당히 거대해서 최고 속도를 30노트 약 55km/h이라고 하면 회피 기동을 해봐야 초속 15m 수준이며 제대로 조준되었다면 마하 7 시속 약 8,000km의 미사일을 피하기 어렵다고 주장하기도 하고 항모 상공까지 가더라도 종말 유도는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다수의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한 후 그중 한 대가 고고도로 상승해 일회용으로 무인 정찰기가 되는 방식이 있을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앞으로는 초소형 위성을 띄워서 감시 능력을 강화하여 실시간 위치 파악이 가능해질 것이라는 의견도 있고 중국에서 얘기한 것처럼 수십 발을 한 방에 때려 부으면 가능하다는 의견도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대한 탄도탄을 인정하고 있어서 워싱턴 전략연구소 CSBA는 가까운 시일 내에 미 항모는 중국 DF-21과 DF-26의 중간인 중국 연안으로부터 최소 850km 밖에서 작전을 수행해야 중국의 잠수함과 대함 탄도미사일의 위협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다라는 보고서를 낸 바도 있으니 대함 탄도미사일이 미 항모를 단번에 괴멸시킬 수 있는 게임 체인저까지는 아니더라도 미 해군의 작전을 위축시키고 수세적인 운용을 강요하여 아태 지역의 군사 분쟁에서 중국이 정치군사적인 주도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교란 장치 complicator의 역할은 할 수 있다는 분석도 많습니다. 아무리 명중률이 낮더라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고 그걸 수십 발씩 때려 붓겠다고 위협을 하면 조심은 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보면 중국의 항모 킬러 미사일은 현재로서는 허풍일 가능성이 높고 부정적이지만 계속 연구하고 기술이 발전된다면 정말 성공할지도 모른다는 의견들도 무시하기만 할 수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미사일을 잡는다는 미사일 MD도 초기에는 그 성능에 의구심이 있었지만 SM-3와 SM-6을 비롯한 THAAD 등에서 뚜렷한 성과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확실히 인정받게 된 것처럼 말이죠. 최근 UAE의 약 4조 원대의 수출이 확실시되는 천궁이 역시 사드나 SM-3와 같은 탄도미사일 요격 미사일로 적 항공기 요격용 지대공 미사일인 천궁 1분을 개량하여 탄도미사일 요격용 MSAM 개발한 것이 바로 천궁2인데요. 기존의 패트리엇과 사드의 MSAM과 군이 개발 중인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 LSAM을 배치하여 다층적인 미사일 방어망을 만들겠다는 것이 이른바 한국판 아이언 돔 계획입니다. MSAM인 천궁2의 UAE 수출이 잘 되면 다른 나라로도 추가 수출이 이어져 추가 개발에 대한 경제성이 확보될 것이기 때문에 LSAM의 개발에도 청신호가 켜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LSAM은 탐지거리는 310km, 요격 가능 표적 속도 마하 88, 요격 고도는 40km 이상, 100km 이하, 사거리는 150km, 300km 이상으로 개발하고 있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진다면 지상 요격체계인 사드급과 해상 요격체계인 SM-3급을 동시에 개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사드급은 2020년대 이내, SM-3급은 2036년 이내에 국내 생산이 가능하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아직 세계 최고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미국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미사일 협정에 묶여있던 나라가 맞나 할 정도로 한국 미사일의 발전 속도는 어마어마할 뿐입니다. 미국의 SM-3는 현재 중국이 항모 킬러라고 큰소리치는 대함탄도 미사일을 충분히 잡아낼 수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만, 한국도 이번 천궁2의 수출 성공을 기반으로 LSAM을 SM-3급으로 발전시킨다는 계획과 속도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한민국도 조만간 항공모함을 가지게 될 테니 중국이나 북한의 허풍일지라도 대함 탄도미사일에 대한 방어 시스템은 필수적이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미사일 방어체계 구축도 좋지만 가져서 중국이나 북한에서 함부로 날 떨 수 없는 상호 교착 상태가 되는 것이 더 바람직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중국이 사막에서 맹훈련 중이라는 자칭 항모 킬러 대함 탄도 미사일. 다음은 관객들의 댓글입니다. 적의 실용성이 있었으면 구소련이 했었을 거. 기술적으로 발달했던 소련이 미사일보다 소련제 과무장 항공모함이나 잠수함으로 방향을 튼 게 그 이유일 듯. 그리고 중국으로 미사일용 군용 반도체는 누가 수출할 건가요? 한자용어 중에 창과 방패, 누구나 한 번 적이 창이 준비를 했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방패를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전쟁에서 방심은 패배자입니다. 언제 뒤통수를 제대로 한방 날리지는 그 누구도 아무도 모릅니다. 전쟁에서 방심 순간에 우리는 전쟁 패배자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항상 준비 자세를 갖춘 대한민국 조선 명장이라면 이순신 장군 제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준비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